오디텍 이 종목이 오늘 좀 움직였습니다. 돼지열병 백신 개발을 완료했다. 아니 이 소식이 진짜면 이건 한 번 상승으로 끝날 그런 모멘텀이 아닌 것 같거든요.
사실 이제 그 돼지 열병을 개발을 그 백신을 완료를 했다라는 게 이제 오디텍 자회사인 이제 MBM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만들어낸 거예요. 그런데 사실 이제 이런 가축 백신 같은 경우는요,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 뭐 꾸준히 이제 계속 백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돼지 열병 같은 경우도 지금 이 회사만 여기에 관련된 백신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회사가 그걸 만들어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거를 백신을 이제 놔주고 있는데 이게 과연 100% 다 방어가 가능한 백신인지까지도 아직 검증이 안 된 상황이고, 여기에서 만약에 뭐 진짜 하루아침에 지금 이제 오디텍 자회사 MBM이 만든 백신이 100%가 안 된다, 100% 방역이 안 된다 라는 만약에 뉴스가 터지면은 지금 올라간 주가가 빠지는 거는 뭐 감수하더라도 그 전 주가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<laughs> 네, 그런 악영향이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조금 좀 뒤로 빠져가지고 한 좀 지켜보시는 게 더 현명한 판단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 살짝 빠져서 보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호가창이 엄청 움직이면서 장중 상한가 살짝 풀리는 모습 속에서 호가창 막 움직이고 있거든요. 분명 좀 단기로 단타 위주로 좀 들어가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저가에서 오늘 3% 시가 출발했을 때 잡으신 분들, 좀 움직이려고 할 때 빠르게 잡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볼까요?
사실 지금 이 오디텍에 관련된 투자 같은 경우는 이건 사실 지금 들어가는 건 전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무조건 추격 매수일 수밖에 없고요. 만약에 내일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은 한 뭐 이 정도까지 주가가 빠질 건데, 지금 만약에 들어가셔가지고 사실래냐 아니면은 조정을 내일 받고 나서 다시 이제 매물대가 남아 있을 때 그때 한번 다시 매수 기회를 잡아볼 테냐, 뭐 이 두 가지를 선택하라 그러면은 저는 후자를 선택을 하시라고 제가 좀 권해드릴 수 있겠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게 그 5분봉이에요. 3분봉, 5분봉을 보고 있는데, 자, 여러분이 5분봉을 보시면은 거래량, 5분봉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파랑색이 많아요, 빨간색이 많아요, 여러분? 파랑색이 더 많죠. 딱 한눈에 봐도 파랑색이 더 긴 장대 음봉이 지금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어떤 뜻을 말을 하냐면은
팔려는 사람이 많다?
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. 지금 이 종목은 잠깐의 이슈로 많은 단타꾼들이 모여서 상한가를 만들어내고 단타꾼들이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빠졌다. 다 팔고 나온 거거든요. 네, 다 팔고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확 올라갔던 상한가까지 갔던 이유가 단타를 치시는 트레이더 분들에 의해서 상한가를 가 있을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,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투자하는 것보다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조정 구간에 다시 한 번 더 투자를 해가지고 단기적으로 5% 내지 10% 정도 먹고 빠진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은 좀 더 안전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
네, 일단 지금 들어간 건 너무 위험하다라는 말씀이세요. 요즘 들어서 좀 시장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윗꼬리 길게 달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지금 들어가신 것보다 꼭 이 종목 내가 승부를 걸어봐야겠다라고 하신다면 조정받았을 때 관심 가져보시되 이 종목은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서두에서 드렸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